또 복된 한 날 하나님께서 주신 생명의 선물인 시간의 달란트를 말씀을 묵상하는 일에 구별하신 믿음의 가족 여러분들과 함께하게 되어 참 좋습니다. 제일 기 안교교과 사랑과 공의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주제 중에 제칠 과 악의 문제에 대하여 함께 묵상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월 십일일 화요일 회의적 유신론자라는 주제를 함께 묵상합니다. 우리 말씀을 펼치기 전에 잠시 기도하실까요? 좋으신 하나님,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을 뒤덮고 있는 악의 문제에 대해 이해하고 또 그 해결책을 알 수 있도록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알 수 없는 일이 많은 악의 문제들로 고통받는 일이 많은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좋으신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심으로 악이 존재하는 세상에서 멸망치 않고 영생을 받게 하셨음을 인하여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말씀의 시간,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께서 주시는 분명한 답이 있음을 저희들 개인의 삶에 적용하고 받아들이는 시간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저희들의 마음을 열으셔서 하나님의 진리를 보게 하시기를, 하나님 선하신 얼굴 배웁게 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이번 주 교과의 주제 성경절 약속의 말씀을 다시 한번 함께 읽으시면서 암송해 보실까요? 우리 소리를 내어 크게 읽으시면서 선포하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사 절 말씀입니다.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러라. 아멘. 아멘. 아, 우리는 악의 문제에 대해 온전히 알 수 없습니다. 알 수 없는 것들, 이해할 수 없는 사건들이 많이 있는 세상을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분명한 소망, 이미 이기신 예수께서 주신 영생의 소망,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이제 머지않아 우리가 알 수 없었던 처음 것들은 다 지나갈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삶에 대해 깊은 관심과 애정을 가지고 보시며 또한 인도해 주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알기 전에, 우리가 구하기 전에 무궁한 사랑으로 저희들을 사랑하심으로 계획하시고 또 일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사랑의 섭리의 지혜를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사야 오십오 장 팔 절과 구 절 말씀이죠.
이는 너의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생각, 악의 문제에 대한 하나님의 대처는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범위를 훨씬 넘어서는 것이 분명합니다. 여러분 혹시 큐브 맞춰보셨습니까? 한 면을 맞추는 것까지는 어떻게 할 수 있게 되는데요. 그 다음 면을 맞추려고 해보면 처음 맞춰놓은 면까지 흐트러지는 것들을 경험하셨을 겁니다. 그런데 이것을 아주 잘 맞추는 사람들은요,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세 개, 세 개짜리 그런 큐브는 시시하다고 한 면에 가로 여섯 개, 세로 여섯 개 혹은 아홉 개, 아홉 개씩 있는 그런 큐브를 맞추기도 합니다. 경우의 수가 엄청나게 많아져서 한 면만 맞추려고 해도 이걸 도대체 어떻게 하나 싶은데요. 여러분, 한 면에 십억 개씩의 그 알이 있는 큐브를 맞춰야 한다고 생각한다면 여러분 생각해야 할 경우의 수가 얼마나 많아질까요? 그걸 맞추는 사람의 생각을 아홉 개 큐브 맞추는 것도 어려워하는 사람이 이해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우리는 부부간의 일 대일 인간관계, 자녀와의 그런 한 일 대일 인간관계도 어려워합니다. 사실 내 마음도 잘 모르는 것이 우리 인생들 아닙니까? 그래서 교과 저자는 이렇게 질문합니다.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높다. 우리는 역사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이 얼마나 깊은지 상상조차 할 수 없다. 이런 점을 생각할 때 왜 우리가 다양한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행하시거나 그렇게 하지 않으시는 것에 대한 이유를 알 수 있다고 생각해야 하는가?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우리가 무한히 크신 하나님, 육십억 모든 인류의 모든 사정들과 상황들을 위해 가장 좋은 길을 준비하시는 하나님의 하시는 일들의 이유를 다 알고 이해할 수 있을 것이라고 기대하는 것이 옳을까요? 인류뿐만 아니죠. 하늘의 온 천사들과 온 우주 앞에 사랑과 공의를 드러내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그 큰 뜻을 이해할 수 있다고 전제하면서 아, 왜 이렇게 하십니까? 왜 이렇게 하지 않으십니까? 라는 질문을 드리는 것이 적당한 것일까요? 하나님께서 불평하면서 질문하는 욥에게 하셨던 말씀을 우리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무지한 말로 생각을 어둡게 하는 자가 누구냐? 그리고 새번역 성경은 이 말씀을 이렇게 번역합니다. 네가 누구이기에 무지하고 헛된 말로 내 지혜를 의심하느냐?
대단히 제한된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무지하고 헛된 말을 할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 인생이지 않습니까? 이런 사람의 한계 때문에 이렇게 결론 짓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아는 것이 얼마나 적은지를 인식하는 데 기초하여 악의 문제를 이해하려는 방법을 회의적 유실론이라고 한다. 회의적 유실론자는 하나님의 행동에는 합당한 이유가 있다고 믿지만 우리의 지식이 제한되어 있기에 그 뜻이 무엇인지 알 수 있다고 기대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한다. 회의적 유실론자는 이 세상의 악에 관한 하나님의 뜻을 인간의 능력으로 충분히 인식하거나 이해한다는 것에 회의적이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요, 이 회의론적 유실론에 빠져 있습니다. 정확히 뭐 이런 교과책에 이런 문, 주장을 문자 그대로 하지 않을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은근히 이렇게 생각하고 이런 결론을 짓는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사람이 어떻게 다 알겠어? 이 말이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사람이 다 이해할 수 없으니 겸손하게 하나님의 뜻을 기뻐하고 감사하며 받아들입시다. 뭐 이런 의미일 수도 있는데요. 많은 경우에는 다른 의미에서 하는 말일 겁니다. 하나님이 높고 크신데 우리 같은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생각을 다 알 수 없으니 이 악의 세상에 대해 하나님께서 가지신 뜻이나 생각을 알려고 하지 맙시다. 여전히 맞는 얘기 같기도 하고 그러시죠. 어, 회의론적 유실론은 하나님의 존재하심과 하나님의 크심을 인정하는 듯합니다. 그래서 유실론이에요. 하나님 계신다 이렇게 생각해요. 그런데 그렇게 크신 하나님이시기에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알 수는 없다. 하나님 뜻 알려고 하지 말자고 결론 짓습니다. 정말 그럴까요? 우리는 유한하고 무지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없을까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모스 삼 장 칠 절에요. 주 여호와께서는 자기의 비밀을 그 종 선지자에게 보이지 아니하시고는 결코 행하심이 없으시리라. 유한한 사람의 생각으로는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없는 것이 맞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인류의 구원과 행복을 위하여 필요하고 중요한 일들을 행하시기 전에 반드시 그 종 선지자들을 통해 우리에게 먼저 말씀해 주시는, 설명해 주시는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고린도의 성도들에게 보낸 편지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일 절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신령한 것에 대하여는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여러분, 신령한 것에 대하여 알지 못하는 것은 당연한 것이 아닙니다. 어, 어떻게 사람이 하나님의 일을 알 수 있죠? 우리가 유한하고 무지한 정말 어리석은 인생인 것이 맞습니다. 그러나 우리를 사랑하시고 사람을 존중하셔서 신령한 것들을 보이시고 알리시는 그 하나님 때문에 신령한 것들을 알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것입니다. 바울 사도는 로마의 성도들에게 보내는 복음의 편지를 마치며 이렇게 말합니다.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은 영세 전부터 감추어졌다가 이제는 나타내신 바 되었으며 영원하신 하나님의 명을 따라 선지자들의 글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믿어 순종하게 하시려고 알게 하신 바 그 신비의 계시를 따라 된 것이니 이 복음으로 너희를 능히 견고하게 하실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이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영세 전부터 감추어졌으므로 사람이 알 수 없는 것이었지만 이제는 나타내신 바 되었습니다. 선지자들의 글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알 수 있도록 계시되었습니다. 사람이 알고 이해하고 믿어 순종할 수 있도록, 그래서 견고히 설 수 있도록 신비의 계시가 우리에게 나타내 보여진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연약한 사람들에게 이 위대한 계획을 설명해 주시고 이해시켜 주실 수 있을 만큼 지혜로우신 하나님이십니다. 아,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겠습니까? 아니, 너무 복잡하게 따지지 맙시다. 꼭 그렇게 막 따지면서 뭐 이렇게 하나하나 그렇게 살아야 됩니까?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다 알 수 없는데 꼭 그렇게 살아야 한다고 주장하는 건 좀 아니지 않을까요? 여러분, 회의론적 유신론의 끝은 항상 타협 혹은 불순종을 향합니다. 다시요. 회의적 유신론은 불순종으로, 행동하지 않음으로 혹은 타협으로 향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없다는 주장은 하나님의 뜻대로 꼭 그렇게 살아야 한다고 하지는 말자는 타협과 불순종의 근거로 사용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요, 지혜로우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행복과 구원을 위한 하나님의 뜻을 명확히 계시하시고 미리 보이시고 이해시켜 주실 수 있을 만큼 지혜로우신 하나님이십니다. 이십육 절의 말씀처럼 믿어 순종하게 하시려고 알게 하시는 지혜로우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모세의 마지막 설교를 통해 이렇게 말씀하시죠. 신명기 이십구 장 이십구 절에요. 감추어진 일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속하였거니와 나타난 일은 영원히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속하였나니 이는 우리에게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우리는 두 가지 모두를 인정해야 합니다. 감추어진 일들이 있습니다. 알 수 없는 일들, 지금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크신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 이해되지 않고 때로는 알 수 없을지라도 하나님의 섭리를 인정하면서 받아들여야 하는 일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아는 것이 우리를 위해 필요하다면, 우리가 그렇게 살 수 있도록 아는 것이 필요할 때는 나타내시는 일들이 있습니다. 영원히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속한 일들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들은 반드시 알아야 합니다. 알고 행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귀한 복음을 행하기 위하여 부지런히 읽고 묵상하고 암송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인정하는 듯이 말하지만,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는 듯이 말하지만 결국 하나님의 뜻을 무시하는 회의론적인 유신론자가 되는 어리석음에 빠지지 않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시편 기자는 악한 문제들로 가득 찬 세상에서 살아온 인생들의 경험을 통해 시험받은 그의 마음을 토로합니다. 알 수 없는 일이 너무 많은 세상에 부조리로 인하여 고민하고 거의 넘어지게 되었다고 고백합니다. 여러분, 우리 성도님들께서도 이런 고민 가지게 되실 때가 있지 않으십니까? 회의론적 유신론자들은 이럴 때 이렇게 얘기하죠. 엉망인 세상, 사람이 뭘 어떻게 알겠어? 그렇게 말하면서 어두운 회의론으로 결론을 짓습니다. 그러나 참으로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요, 계시해 주신 것들을 부지런히 살펴서 아는 사람들은 이렇게 고백하죠. 내가 어쩌면 이를 알까 하여 생각한즉 그것이 내게 심한 고통이 되었더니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에야 그들의 종말을 내가 깨달았나이다. 시편 기자는 세상의 악으로 인해 깊은 고통을 겪고 있었다. 그는 주위를 둘러보고 악인들이 번영하는 것을 보았다. 모든 것이 불의하고 공평해 보였다. 그는 해답을 찾을 수 없었다. 심지어 하나님을 믿고 섬기는 것조차 가치가 있는지 의문이 들었다. 그러던 중 그는 성소를 바라보게 되었다. 성소는 악의 문제에 대한 해결책의 한 축을 제공하는데 당신의 때에 정의와 심판을 행하실 의로운 심판자가 계신 것을 인식하게 한다. 여러분, 성소에 들어갈 때요, 죄인을 위해 자신을 속죄 제물로 화목 제물로 주신 하나님의 그 큰 사랑을 바라보게 될 때 우리는 우리 인생에 알 수 없는 문제들에 대한 답을 찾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은 우리의 모든 질문들에 대하여 그 질문에 대한 답을 다 찾을 수는 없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를 위해 모든 것, 심지어 당신의 목숨까지 주신 하나님을 뵈게 될 때 성소에서 우리는 답을 찾을 수 있는 것입니다. 오래전 한 선교사님으로부터 소개받았던 이 찬양의 후렴 문구를 참 좋아합니다. I don't know what the future holds, but I know who holds it. 저는 미래에 무엇이 있는지를 알지 못하지만 누가 그것을 붙드시는지를 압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에 대한 답을 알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모든 일을 주관하시고 붙드시는 하나님을 알기에 회의론에 빠지는 대신 확신에 찬 신앙인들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영감의 교훈의 말씀을 함께 읽으실까요? 악한 자가 번영하고 그들이 당신께 대한 적의를 나타내도록 허용하시는 것은 죄악의 잔이 찰 때 모든 사람이 그들의 완전한 멸망 가운데서 그분의 공의와 자비를 볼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이다. 하나님의 보복의 날, 곧 하나님의 율법을 범하고 그의 백성을 학대한 모든 자가 공정한 보응을 받는 날, 그의 충성된 백성에게 행한 모든 잔악하고 불의한 행위가 그리스도 자신에게 행한 것으로 인정되어 벌을 받을 날이 신속히 다가오고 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의 게으름과 순종하기 싫어하는 죄된 본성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하나님의 뜻 알기를 거부하게 되는 때가 있습니다. 크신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알겠느냐고 이미 계시하시고 보여주신, 그래서 저희가 알게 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 알기를 게을리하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 속한 비밀은 궁금해하면서도 저희의 행복을 위하여 나타내 주신 진리의 말씀에는 무관심한 회의적 유신론자가 되지 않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에게 이미 충분히 보이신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시고 잘 알아 순종하며 전하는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한날도 하나님의 뜻을 밝히 하는, 알므로 순종하고 행동하는 자녀들 되게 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